안녕하세요. 명언한스푼입니다. 오늘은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은 전라남도 산골짜기에 위치한 여기는 현암이란 마을인데요. 벌써 농사지은 파릇파릇한 고소한 꽃, 깨냄새로 여기 건조장이 진동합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저기 정자나무. 저기에서 수박도 잘라 먹고 고추도 따듬고 하던 그 공간이 지금은 썰렁하게 비어 있고요. 여기 큰 나무 보이시죠? 이 나무 밑에서 나이 먹기도 하고 소꿉놀이도 하고 많은 놀이를 즐겼는데 여기도 역시 허전합니다. 저희 동네는 제가 어렸을 때는 한 삼십 가구 넘게 살았는데 지금은 열 가구도 안 되는 연세 드신 분들은 다 돌아가시고 이렇게 아직도 예쁘고 귀여운 구십 세 넘은 우리 엄마만 고향으로 찾아와서 여기 계십니다. 이제 우리 엄마도 다시 요양원에 가실 거예요. 꽃푸시 안녕. 웃어주세요. 우리 엄마 너무 힘드신가 봅니다. 여기는 저희 마을회관이에요. 마을회관도 텅텅 비었거든요. 어, 시골로 올 때는 좋은데 다시 엄마를 모셔다 두고 올라가려고 하면 허전함만 남는 것 같습니다. 역시 내가 어렸을 때 봐왔던 어르신들은 벌써 많이 아프시고 이 자리에 없네요. 여러분들 제일 소중한 건 건강인지 알고 계시죠? 건강 챙기십시오. 안녕.